오늘 새벽 함께 보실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가지고 거룩함을 이루기 위하여, 거룩함을 이루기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의 마지막 부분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서를 함께 이 새벽에 읽어가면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개척한 교회입니다. 하지만 이제 몇 개월 사역을 하지 못하고 유대인들의 그 박해를 피하여서 떠나왔기 때문에 늘 그 소식을 궁금했었죠. 이제 디모데를 통하여서 그 소식을 듣게 됩니다. 참 믿음을 잘 지켜나갔던 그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듣게 되는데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종말에 대해서는 잘못된 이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바로잡아주기 위해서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써서 보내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단순한 편지가 아니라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잘못된 교리를 알고 있는 그 교회를 향한 바울의 한편의 설교와 같고 또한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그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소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23절인데요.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자, 지금 바울이 두 가지의 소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친히 하나님께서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기를 원한다. 거룩하게 되기를 원한다 라고 말하고요. 또 라고 말하면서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한다. 언제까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너희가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근데 두 가지가 같은 말이죠. 거룩하게 되기를 원한다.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한다. 결국 바울이 원하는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흠없이 거룩함을 이루어 가기를 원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단순한 바울의 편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죠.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이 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거룩함을 이루기 원한다라는 이 소원은 바울의 어떤 개인적인 소원이 아니라 그 개인적인 소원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소원이기도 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24절에 보니까 이 거룩함을 누가 이루시느냐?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24절 보겠습니다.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부르셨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셔서 우리를 성도라고, 거룩한 주의 백성이라고 불러주십니다. 우리를 의롭다라고 칭하여 주시는 것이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는 그 이름에 합당하게 거룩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거룩하게 되기를 원한다. 너희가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한다라는 이 하나님의 소원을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말씀이죠. 또한 우리에게 너무나도 안도가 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룩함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정도의 깨끗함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저 우리가 좀 더 도덕적으로 살아가고 남들보다 좀 더 정직하게 살아가는 그 정도의 거룩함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룩함은 어느 정도냐? 베드로전서의 말씀 보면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누구처럼 거룩하게 되라고요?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와 같이 그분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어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를 부르신 거룩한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거룩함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결단한다고 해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를 부르신 그분이, 거룩하신 그분이 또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해주시고 우리의 거룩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성화는 우리의 개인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힘이 되는 말씀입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다 이루어 가시니까 우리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것입니까? 그냥 있어도 되는 것이냐? 결코 그렇지 않겠죠. 바울은 그 다음 25절부터 27절까지에 걸쳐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이 거룩함을 위하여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는 어떻게 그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에 참여할 수 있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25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합니다. 자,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자신과 함께 이 선교의 사역을 이루어가고 있는 자신의 팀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소위 말하는 중보를 부탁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에는 우리가 중보를 부탁한다라는 것이 뭐 어려운 일도 아니고 어색한 일도 아니죠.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한 목회자였습니다. 목회자가 성도를 향해서 나를 위하여 기도해달라 이렇게 중보를 부탁하는 거, 지금의 관점에서 보면 전혀 어색한 일이 아닙니다. 저도 성도님들에게 기도 부탁을 합니다. 자, 그런데 바울이 지금 편지를 쓰고 있는 이때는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바울이 살았던 당시의 문화는 지도자가 제자나 또는 이렇게 청중들에게 자신을 위하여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하는 것이 굉장히 이상한, 좀 어색한 그런 일입니다. 왜냐하면 지도자가 제자나 청중들에게 기도를 부탁한다라는 것은 지도자가 스스로 나약하거나 또는 부족하거나 아니면 나의 권위가 약화되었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을 낮춰 지금 성도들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기도를 부탁하는 것은 바울의 겸손함 때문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지도자인 자신이 이렇게 기도를 부탁하는 것처럼 이 편지를 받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서로서로 기도를 부탁하며 서로를 위해 중보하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함을 이루어가기 위해서는 먼저 서로를 향한 중보가 필요합니다. 나의 약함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서로 고백하고 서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는 우리의 모든 행실과 삶을 거룩하게 세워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혼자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서로가 나의 약함을 고백하고 나의 기도 제목을 부탁하면서 서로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그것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그래야만 하는 곳입니다. 나의 약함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약함을 고백할다가 그게 소문이 되진 않을까? 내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진 않을까? 그렇게 두려워하는 공동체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다락방 안에서, 또 사역팀 안에서, 또 온 교회가 함께 서로의 약함을 기도의 제목으로 부탁하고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이루기 원하시는 바로 그 거룩함, 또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그 거룩함을 이루어갈 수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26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라고 하는 것은 이 초대교회에서 서로의 교제를 확인하는 관습이었습니다. 거룩한 입맞춤, 즉 한 교회 안에서 한 신앙으로 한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성도 간의 교제와 연합을 통하여서 우리는 거룩함을 이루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몸된 교회는 교제를 통하여서, 연합을 통하여서 함께 거룩함을 이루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도 안의 교제, 이 교제를 통하여서 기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모인 우리가 성도 안에서의 모임을 통한 기쁨을 누릴 때에 우리는 세상 밖에, 교회 밖에 세상의 기쁨이 우리를 유혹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면 결국 우리는 기쁨을 찾아서 교회 밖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교회 밖에서 누리는 기쁨들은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지 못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성도 안에서 성도 안의 교제를 통하여서 기쁨을 누릴 때에, 그 안에서 우리가 함께 연합할 때에 우리는 이 안에서 거룩함을 이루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서로 문안하면서 함께 교제하면서 그렇게 기쁨을 누리는 공동체를 세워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락방 안에서 서로의 안부를 물으면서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네.
그냥 just fun한 그런 즐거움, 재미가 아니라 오늘 나의 옆에 있는 이 지체는 한 주간 얼마나 그 거룩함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 치열하게 살았는지, 함께 서로의 안부를 물어가며 서로의 문안을 해가면서 그렇게 서로의 관심을 가져주고 또 힘겹게 살아온 우리가 함께 모였을 때 또 서로를 위로할 뿐만 아니라 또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릴 때, 그게 날마다 교제를 통한 기쁨이 넘쳐날 때 우리는 주 안에서 함께 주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을 이루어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27절입니다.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자, 바울은 지금 자신이 쓰고 있는 이 편지를 모든 형제에게 읽어주라고 부탁합니다. 여러분, 이 편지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단순한 편지가 아닙니다. 교회를 개척한 목회자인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서 바른 교리를 가르쳐주는 한편의 설교와도 같고 또한 성령의 감동으로 쓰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편지를 모든 형제에게 읽어주라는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형제들에게 전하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형제들에게 전파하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성도의 교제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결국 우리를 거룩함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함께 나누어야 하는 것입니다. 함께 말씀을 나눠야 됩니다. 성도 간의 연합 안에 서로를 위한 기도도 필요하고 서로 간의 교제를 통한 기쁨도 필요하지만 반드시 빠지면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모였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가 세상과 구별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구별을 함을 통하여서 우리는 세상과 구별되는 거룩함을 이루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거룩함을 이루어 가야 한다. 그런데 그 거룩함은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다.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 서로를 위하여서 중보하는 것. 그리고 함께 모여서 성도 안의 교제와 연합을 이루어 나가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나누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따라서 우리가 서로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함께 교제하고 무엇보다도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이 공동체 안에서 정말 하나님이 이루어가기 원하시는 그 거룩함을 저와 여러분이 개인적으로도 이루어가고 또한 우리 공동체적으로도 그렇게 이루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